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신도림에 위치한 나눔교회 안경민 목사입니다. 오늘 2020년 7월 29일 수요일 큐티 본문은 로마서 4장 1절에서 7절까지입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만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영적인 특권과 영적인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은 행위로 구원을 얻었다라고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아브라함을 예로 들면서 유대인들의 주장이 잘못되었음을 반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할례를 받고 율법을 행해야만 의롭게 되어진다고 강조하고 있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아브라함은 율법으로서가 아니라 행위로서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 얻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의롭게 되었습니까? 율법의 행위입니까? 아니면 믿음입니까? 사도 바울은 창세기 15장 6절의 말씀을 인용하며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토라, 모세 오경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은 행위가 아니라 믿음 때문이었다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열심히 십일조와 감사헌금을 드리고 주일을 열심히 지켜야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라고 착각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의는 우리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어떤 행위를 행해야지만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 행위가 필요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행위는 구원의 전제 조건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행위로 구원을 얻는다면 그것은 은혜가 아니라 일한 자가 받는 보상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보면 4절에 보니까 일한 자는 그 삯을 은혜로 여기지 않고 보수로 여긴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일하지 않았는데도 거저받은 것이 은혜이고 우리는 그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구원은 우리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값없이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것이죠. 우리는 원래 죄로 인해서 진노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의 은혜로 다시금 구원의 소망을 가지게 된 거죠.
우리는 구원에 대해서 아무것도 한 것이 없기 때문에 자랑할 것이 없고요. 오직 주님께 감사드리며 주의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해야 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는 행위로 구원 얻은 것이 아니라 주의 은혜로 구원 얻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값없이 얻은 구원의 감격 속에 거하게 하시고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오늘도 복음에 합당한 믿음의 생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곳에 주의 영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축복하시기를 간절히 서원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